이렇게 걸어야지 십오 분 아니야? 여기서 이 층으로 가야 돼.
Fasten your seatbelts. Have a nice 您乘坐都市机场的。
가방 좋다 크지? <laughs> 읽어야 되는 거야. 아, 난 야채 씹어 먹고 싶었는데. 음. 아까 그 파 있는 거 봤는데, 양파? 맛있다.
약간 티.
약간 티 아니고 그냥 티홍차.
이렇게 뭔가 길거리 한복판에 있을 줄은 몰랐어. 갑자기.
나도.
그지?
그래서 그 잠깐 쓰길래 나는 뭐 먹을래? 물어보는 줄 알고 식당 앞에 쓰길래.
난 아저씨가 약간 뭐 먹을래? 아니면 나 화장실 가야 되는데 기다려 이러는 느낌?
어. 근데 여기 오른쪽 봤는데 완전 시장통인 거야. 근데 왼쪽 보니까 라시에스타.
근데 원래
내일은
The chili we make in the kitchen, but a little bit spicy and a
Yeah.
음.
little bit uh, um, sweet.
음.
먹어보겠습니다.
음.
맛있어?
음. 음.
네.
우리 너무 밥 겨울은 아니야, 너무 밥?
야, 이거 소스 더 넣는 거야? 아니면 그냥 먹어?
음. 너무 맛있어. 한 숟갈 반.
응.
나 좋아하는 프라이드 라이스.
이거 넣었어?
아니, 안 넣었어. 음!
소스 맛있다.
넌 원래 고수를 먹어?
응.
음.
그 미국에서도 우리 사는 동네는 베트남 음식 되게 유- 유명하거든?
근데 미국 애들이 고수를 엄청 좋아하더만.
응.
나는 그렇게 동남아를 많이 갔는데도 아직도 못 먹겠어.
그냥, 음, 진짜?
음. 이거지?
응. 응. 먹어봤어?
응.
나쁘지 않아. 어떤 허, 그냥 약간 허브 민트 맛 그런 거?
못 먹겠어.
좀?
좀 땀?
네.
이 노란 밥도 한번 먹어볼까? 얘는 어떻게 먹는 거야? 처음 봐, 나는 얘는.
얘는 그냥 볶음밥 그냥 이거랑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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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해서 야 이거 좀 짜도 돼?
이건 동치미인가?
너 라임 먹어?
좋아해.
이거 짜줄게.
음, 얘는 그냥 스프처럼 같이 나오는 건가 봐. 그치?
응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거기 싸서 얘랑 찍어 먹어.
얘를 찍어?
어.
먹어봤어?
소스. 어 미국에서 먹어봤어.
이름 뭔데, 이거?
Chicken and rice? Chicken and rice라고 그러거든. 무슨
음, 음.
맛있지?
<laughs> 머리 막 찔렐레 빨래 되는데 먹고 있어.
나도.
너 말이야.
아 이거 나야? <laughs> 나 다시 해야겠다.
여기 나 내려왔어, 머리가.
응, 응.
응.
이거 약간 소스가 고추장,
응. 약간 우리 한국인 <laughs> 같아.
<clears throat> 고추장 소스인가 봐.
약간 뭔가 칠리인데 약간 달기도 하고, 응.
뭐 봤어? 응.
엄청 맛있어. 맛있다.
빠바바밤빠.
네.
빠바바. 빠바바밤빠. 우! 빠바. Good.
Have buy one get one for free.
Okay.
So we also have infinity pool at I say, so you can tea or some.
Okay.
Yeah,
If we need any amenity, uh, should I call the number zero?
Yes.
오자마자 한, 한 시간 잤어요. 친구는 수영장 갔고 저는 매니큐 바르고 있어요.
예뻐.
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너무 어두워서? 야, 나 옷 벗겨지는 거 아니야? 바람 너무 불어서?
야, 너 그거 왜 이렇게 밝아? 나는 왜 이래?
핸드폰 바꿔. 아니, 여기 우리 라시에스타에서 어디 가는, 야시장? 한시장? 야시장? 야시장까지 얼마나 걸린다고? 걸어서?
십오 분.
십오 분? 근데 거의 그런 거는 겁나 빨리 걸어야지 십오 분 아니야? <laughs> 그지? 뭔지 알지요?
겨우.
이렇게 막 이렇게 걸어야지 십오 분 아니야? <laughs> 날씨 너무 좋다.
야, 니 거 왜 이래?
멀리서 이것만 보고 걸었는데, 어, 여기가 한 시장, 뭐야, 시장인 줄 알고 이 불빛만 보고 걸었는데 여긴 뭐야, 마사지 하는 데야?
아니네.
그냥 이런 데야. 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뭐야? 파?
어, 바 같은 건가 봐. 왜 화려하고 난리?
어? 근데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.
아, 여기는 너무 빵빵대. 그지?
응.
사람들이 너무 빵빵대.
그냥.
그 뭐야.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계속 빵빵대.
왜 그래?
몰라? 우리는 지금 다시 <laughs> 호텔로 돌아가는 중. 걸어서 한 시장 가보겠다고, night market 가보겠다고 했는데 지금 반대로 한 이십 분 걸었나? 이십, 삼십 분 걸었지?
어, 이십 분.
이십 분? 이십 분 걸어서 반대로 왔음.
에이티엠?
와. 와. 진짜 천사를 만나서 우리는 은인 덕분에 지금 오늘 한 시장을, 한 시장? 여기 night market으로 오게 됐어.
응. 아임말.
Night market, 마켓, 슈퍼마켓.
어, 에이티엠 여기도.
베트남은 특유의 이 노란 컬러가 예뻐, 그치?
나 이거 땡겨.
응, 무조건 먹고.
뭘 사줄 수 있어?
턱, 턱, 씨.
에이에스.
야, 야! 제가 먹어보겠어요. 모닝 글로리부터.
맛있어?
그냥 모닝 먹자.
맛있어?
어떻게 먹어야 돼? 아니, 모닝 글로리밖에 아직 안 먹었어. 손을 써야지. 소스 합격. 듬뿍 찍어. 맛있어.
맛있어? 밥?
마늘밥 너무 맛있어. 엄마, 아이고, 미안. 약간 묻었지? 약간 칠리.
괜찮아.
생각보다 너무 양이 많지 않아. 그지?
맞아. 그래서 비싼가 봐. 야, 샤워하니?
<laughs> 이거 한 입만 먹어보고. 자, 이거 찍어줄게.
알았어.
이거 하나만 뜯어줘.
야, 칼이 필요한 것 같지 않아?
손이 아니라 진짜 칼이 필요해.
그게 없어?
어, 없어. 아, 뜨, 아, 뜨거워. 됐어, 한번 먹어보고.
물어볼까?
맛있어. 한국인의 매운맛.